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신약성서 375쪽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8절을 함께 읽어 주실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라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아멘. 영국의 역사학자 토마스 칼라일은 너희가 절망 가운데 있느냐 질문을 던지면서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는 희망의 날이 다가오리라, 아주 소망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어쩌면 마라톤과 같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42.195km 마라톤 선수가 이 마라톤을 뛸 때에 얼마나 고달프겠습니까? 힘들겠습니까? 너무 어려워서 내가 왜 이 짓을 하고 있나 자기 실존에 대한 고민이 없겠습니까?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이를 깨물고 뛰다가 목이 마르면 입술을 깨물고 피를 빨며 한 발 두 발 목표점을 향해 나아갈 때에 메달리스트 챔피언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보세요. 갈대아우로 떠나고 또 백세 얻었던 아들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여러분 끝까지 참고 견뎌나갈 때 믿음의 조상이 된 것 아닙니까? 꿈쟁이였던 요셉은 어떤가요? 17살 때에 여러분 비종 가졌다는 이유 때문에 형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받아 웅덩이 속에 빠지고 미디안 상인의 손에 팔려가고 보디발 집에 가서 노예 생활하고 그리고 억울한 누명 쓰고 옥고를 치르고, 그러나 끝까지 인내할 때 나의 보이는 하나님이시다 믿음 가지고 말씀 붙들 때 욥이 30세 약간의 국무총리가 되는 위대한 열매를 거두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사자굴 속에 떨어졌지만 끝까지 인내할 때에 여러분 그 나라에서 총리가 되는 위대한 축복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내한다는 것, 그거는요 굉장한 축복입니다. 굉장한 재산입니다. 경쟁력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피부병 특효약 606호 여러분 들어보셨죠? 독일의 과학자 파울 에를리히가 페니실린 개발을 위해서 605번 실험하다 실패했어요. 여러분, 605번 실험하다가 실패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다 포기합니다. 다 내려놓습니다. 다 집어치웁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606번째 실험하다가 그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1907년도 606번째 성공했던 그는 세계 최초 의학계에 공헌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야고보 선지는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길이 참으라고. 언제까지? 주의 강림할 때까지. 여러분 개인적으로 상처가 있고 고통이 있고 갈등이 있습니까? 오래 참으세요. 가정적으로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습니까? 오래 참으세요. 언제까지? 주의 재림할 때까지. 주의 재림이 가깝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두고 이 하루를 열어가는 세계롭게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될 덕목이 뭘까? 길이 참는다. 주의 말씀 의지하고 주의 말씀 붙들고 오래 참는다. 이 말씀 붙들고 또 그 말씀을 육화하여 실천함으로써 이 말씀에 합당한 주인공이 되어 농부가 늦은 비 이른 비를 오랫동안 참다가 이 풍성한 결실을 맞이하듯 여러분 오늘의 삶도 내일의 삶도 남은 순례길도 아주 인내함으로써 풍성한 열매 많이 거두어서 자존감도 높고 감격도 기쁨도 있는 그런 넉넉한 삶을 사는 세계로교회 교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이 시작됩니다. 샬롬. 주님 길이 참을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마음에 두고 인간관계에서 또 분노가 치밀어 올라올 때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도 꾹 참고 또 십자가를 누르고 주님을 드러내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신 나의 구주, 나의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